네, 오늘 십일 과 Who Invented the Sandwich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삼, 사문단 나가보도록 할게요. 일, 이문단의 내용은 존 몬테규라는 남자, 이 사람은 이제 백작이었죠. 샌드위치 마을의 백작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처음으로 샌드위치를 개발해냈다. 여기까지 했었고요. 오늘 삼 문단부터 같이 볼게요. This man loved to play card games. 자, 이 남자가 사랑했습니다. 뭐를? Play card games. 카드 게임을 하는 것을 사랑했죠. 그래서 여기서 to play는 명사. 자, play는 동사인데 얘를 명사 형태로 지금 바꿔준 겁니다. Card game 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Once, 한 번은 he was so busy playing cards, he did not wanna stop to eat. 그가 너무 바빴거든요. Was so busy, busy ing 이렇게 온다 그랬습니다. 우리 주요 구문이었죠. 너무 바빴습니다. 뭐 하느라고? 카드를 하느라고, 카드 게임 하느라고 너무 바빴습니다. 그래서 he did not wanna stop to eat. 원치 않았어요. 멈추는 것을. 뭐 하기 위해서? 먹기 위해서. 자, 이번에는 얘를 뭘로 해석했습니까? 먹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했죠? 네. 여기 있는 to play하고는 또 조금 달라요. 그죠? 여기에서는 이유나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He asked the cook to put some meat between two pieces of bread so he could eat and play cards at the same time. 자, 그가 asked, asked 부탁했는데요. 누구한테 부탁했습니까? 이것도 주요 구문인 거 기억나죠? Asked 누구에게? The cook, 요리사에게 부탁했죠. 뭐 하라고? 그 요리사가 뭐 하라고? Put 놓으라고. Some, some meat, 고기들을 놓으라고. 어디 사이에다가? Between two pieces of bread, 빵 두 조각 사이에다가 고기를 좀 넣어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So, 그래서 그는 먹고 play cards, 카드 게임을 하고 이거를 어떻게 했어? At the same time, 동시에 could eat and play cards, 먹고 카드 게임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죠? 즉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카드 게임을 하면서 간단히 먹기 위해서 어, 샌드위치가 개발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So, John Montagu ate the world's first sandwich. 그래서 존 몬테규라는 사람이 세계 최초의, 세계 최초의 처음에 샌드위치를 먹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삼 문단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는 어떻게 샌드위치가 존 몬테규에 의해서 발명되었는지 그 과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단은 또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갑자기 프랑스가 나옵니다. The people of France do not believe this story. They say that French farm workers and travelers would often prepare meat or fish between two slices of bread, but they did not have the special name for it. 자, 프랑스 사람들은요, 믿지 않습니다. Do not believe, don't believe. 믿지 않아요. 이 이야기를 믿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죠? 앞에서 나온 샌드위치가 어떻게 발명되었는지 존 몬테규라는 사람에 의해서. 근데 그 사람 어디 사람이었어요? England, 영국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프랑스 사람은 어때? 자기네들이 먼저 개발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믿지 않는다. They say that 그들이 어떻게 말하냐면 French farm workers and traveler가 would often prepare 준비를 하곤 했다라는 겁니다. 뭐뭐 하곤 했다라고 would를 여기서 해석하셔야 되고요. 준비를 하곤 했습니다. meat나 아니면 fish 생선을 어디 사이에다가 between two slices of bread. 자, 빵 두 조각 사이에다가. 아까는 뭐라고 했었어요? 아까는 pieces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pieces라고 했는데 요거 대신에 slices 요거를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같은 거, 같은 얘기예요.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빵 두 조각 사이에다가 자기네들이 먼저 meat하고 fish를 준비했다. 우리가 먼저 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은 거죠. But 그렇지만 they did not have 걔네들은 가지지 못했어. 그치? A special name 특별한 이름 for it 그것에 대한 뭐라고요? for를 뭐뭐에 대한으로 해석을 하면 좋습니다. 그것, 그가 즉 샌드위치 그것에 대한 특별한 이름을 걔네들은 갖지를 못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they부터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그들은 그들은 프랑스인이겠죠, 그죠? 그들은 말합니다. 프랑스 농장 노동자와 그리고 여행자들이 준비하곤 했다고 빵 두 조각 사이에 고기와 생선, 고기 또는 생선을 준비하곤 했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에 대한 특별한 이름이 없었어요. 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석을 하고요. 다음 주에 숙제 다 해서 선생님이랑 다시 보기로 하겠습니다.